옷 이거, 아, 러비티 이거 거꾸로 입은 거 아니에요. 이게 맞는 거야. 어, 거꾸로 입었나? 아닌데 이거 택이 안 조지는데? 아니야, 이게 맞아. 아니야, 나 잘못 입은 거 아님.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원래 디자인이야. 나 옷 거꾸로 입는 사람 아니야. 아, 옷 거꾸로 입은 거 아니라고. 이거 맞게 입은 거라고. 없어, 여긴 택이 없어. 이쪽엔 택이 없어. 이 택이 여기에만 있어요. 택이 보통 앞에 안 있지 않아? 아닌가? 원래 그런 옷인가? 원래 택이 앞에 있는 옷인가? 어, 그런가? 기다려봐요. 이것 봐, 이거 이상하잖아요. 이 목이 안 패여 있잖아. 이게 목이 패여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이 택이 지금 여기 있다니까. 이상하지 않아요? 당장 뒤집어 입으라고요? 뭐가 맞는 거야? 다시 반대로? 그래, 내가 맞다니까. 아, 러비티 이거 날 안 믿어줘? 나 그 정도 바보 아닌데. 나 바보 아니다. 나 바보 아니다.